모델 RHJ58351 해피슈즈에서 제작 국내 주문 제작 고급 수제화 블랙 레더 더비 슈즈입니다. 최고급 송아지 가죽으로 만들어졌으며 섬세한 stitching과 깔끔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. 특징, 색상 블랙, 소재 100% 갑피 천연 소가죽 내피 천연 돈피, outsole 압축 스펀지창 및 고무 혼합창, 디자인 클래식 더비 스타일, 둥근 앞코, 제조 대한민국 코리아, 잠금 방식 끈, 세련되고 유행을 타지 않는 디자인으로 다양한 스타일에 잘 어울립니다. 고급스러운 가죽 소재로 편안한 착용감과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. 깔끔한 블랙 색상으로 포멀한 룩은 물론 캐주얼한 룩에도 포인트를 줄 수 있습니다. 밑창은 압축 스펀지 소재와 고무 소재를 사용하여 미끄럼 방지 기능과 내구성을 더했습니다. 관리 방법, 구두 약을 자주 발라주고 부드러운 천으로 가볍게 닦아주세요. 가죽 전용 클리너 및 컨디셔너를 사용하여 관리하면 오랫동안 좋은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물에 젖었을 경우 그늘에서 완전히 말려주세요. 보관 시에는 shoe tree shoe tree를 사용하여 형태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이 해피슈 블랙 레더 더비 슈즈는 고급스러움과 편안함을 동시에 원하는 분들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해피슈즈에서 주문 제작하는 고급 수제화 가죽 변경 가능, 발볼 발등 크게 제작 가능, 제작 전 사이즈 체크 가능, 발길이 발볼둘레 발등둘레 세 가지 측정 후 상담 주세요. 제작 전 사이즈 체크 가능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